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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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근데 여기는 약간 저 옛날에 초중고등학교 때 야구할 때 그 아날로그 감성이 좀 있네. 안녕 얘들아. 안녕. 오늘 야구는 잘 못해도 되는데 야구가 팀워크잖아. 그러니까 더 응원이 더 중요한 거야, 알겠지? 예! 멋있는 거 한번 갑시다. 멋있는 거.
어디 봐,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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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이 땡볕에 이 친구들은 항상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거 아닙니까? 선수가 되기 딱 위해서. 누가 에이스야?
이십일 번.
코치님이야 캐치볼. 아, 주장에다 또 에이스네, 지우가.
캐치볼! 어디 봐, 가자!
어우, 좋아. 좋아. 어우, 폼이 예쁘다. 요새 애들 진짜 야구 잘한다. 아우, 나이스 볼. 아이.
야망주.
자, 안녕하세요. 야신야덕 빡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원에 있는 권선구 리틀 야구단에 왔는데, 아, 오늘 주장이죠, 주장. 파이팅 넘치게 팀 소개 한번 해주세요.
권선 리틀 야구단은
지금 자신감이 너무 없었어. 자, 공부 쓰고 권선구 리틀 한번 소개해봅시다.
권선구 리틀 야구단은 이천칠 년에 창단돼서 십삼 년 동안 수원의 전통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아, 수원의 전통을 이어가는 권선구 리틀 야구단. 자, 오늘 코치님이랑 스피드킹을 해볼 텐데, 이 던지는 친구들도 중요하지만 누가 더 중요하다?
응원하는 사람.
그래, 파이팅! 이 권선구 리틀 야구단의 파이팅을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다. 알겠죠?
예! 어디 봐, 자!
아, 갑시다.
권성리틀야구에 다니고 있는 사 학년 김민희라고 합니다.
칠십육, 칠십육,
이름은 송경민이고 나이는 열두 살이고 야구 경력은 칠 개월.
팔십 킬로그램. 몇 킬로일 것 같아요?
사십일.
팔십.
이지효고 나이는 열두 살이고 야구 경력은 일 년 이 개월 정도.
아까 자기소개할 때 이제 저학년 에이스라고. <laughs> 구십이.
구십삼! 구십삼!
나연서입니다. 이거 열두 살입니다.
칠십팔! 자, 괜찮아. 할 수 있어. 제구 좋아 누구야? 응원해주는 친구. 그래, 이게 희망적인 멘트를 주란 말이야. 어, 이런 거. 그래, 제구파. 유이관. 유 칠십팔.
저는 이성민이고 나이는 육 학년이고 야구한 지는 이 년 오 개월 됐습니다.
구십. 구십.
여기!
구십팔. 구십팔. 거의 백 킬로미터까지 갔어요. 자, 백을 위해서 한번 화이팅 한번 해줘요, 친구들. 오케이. 코치.
야구장갑 하나 걸겠습니다. 백 넘으면.
코치님이 백을 넘으면은 야구장갑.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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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야구장갑! 야구장갑 거니까 바로 던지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강서 리틀야구단에 다니고 있는 육 학년 이윤수라고 합니다.
백일 킬로미터! 백일 킬로미터!
윤수는 힘이 더 좋으니까 백오 킬로미터 하면 바로 장갑 주겠습니다.
윤수도 백오 킬로미터 깔끔하게 딱 던지고 장갑 받아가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let's go. 손가락 힘 빼고.
아, 간다.
백오 킬로미터! 백오 킬로미터!
박코치 박스채로 갖고 와. <laughs>
이지호이고 나이는 육 학년이고 야구 경력은 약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지우는 백오 킬로미터 깨면은 코치님 장갑 줄게요. 알겠죠? 지금 애들이 다 일어났어요. 갑자기 막 앉아있다가 다 몰렸어. 자, 이거, 이거 무슨 느낌이야? 뭐죠 이거? 이런 거 처음. 오케이, 좋아.
친구들이 화이팅을 많이 가져가지고 재미있었어요.
구십이. 구십오. <laughs> 지금 막 억울해가지고 막 지금 막. 갑시다.
주장 가자, 주장! 주장 가지 말고.
구십오.
야망주.
미션입니다. 사회공헌 미션인데 여기 있는 번호판이 있어요. 이 번호판에서 미션을 성공하면 난치병 아동을 위해서 일정한 금액을 기부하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보면서 응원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윤수. 자, 초구 몇 번, 몇 번 던질 거예요? 오 번. 오 번 가겠습니다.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기도 몸 편하게 투수처럼.
초구 던지기 전에 떨렸는데
아, 예스, 피처.
아, 애들이 긴장을 많이 하네. <laughs> 오케이.
한 개만 맞출 줄 알았는데 두 개 더블로 맞춰져갖고.
일 타 이 피 성공. 이 번. 오케이. 어, 두 개가 떨어지냐? 오케이, 두 개 성공. 다음.
권성구 리틀 야구단 다니는 오 학년 최현성이라고 하고 어, 경력은 이 년 정도 됐어요.
오케이. 자, 괜찮아. 두 개 남았어.
초구가 좀 떨렸긴 하지만 난치병 환자들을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던졌습니다.
아! 아! 오케이. 아니, 왜, 왜 실망해? 잘 던졌는데. 다음 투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팀워크니까 잘한 거 알겠지?
어, 드디어 난치병 환자들을 도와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배가 성공! 와!
처음에 못 맞추고서
정확하게 오 번을 지나갔습니다. 아. 오!
어, 제가 한 개 맞춘 게 빙고로 연결돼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투빙고 성공! 지우 공 두 개 남았는데 몇 번 맞출래요? 삼 번. 오케이. 아! 마지막 일 구. 만약에 여기서 실패하면 투빙고로 이십만 원 기부고 삼 번 아니면 일 번 맞히면은 원빙고 추가입니다. 자, 몇 번 맞히겠습니까? 삼 번. 집중! 아!
조금만 더 했으면 더 많이 도와줄 수 있었는데.
자, 권성구 리틀 야구단 이빙고 성공! 자, 박수!
난치병 환자가 있어서 저도 많이 도와주고 싶었고.
도와주는 일이니까 꼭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난치병 아동들한테
도와줄 수 있다는 게 기뻤어요.
뿌듯합니다.
몇 개만 더 맞췄으면은 더 많이 도와주고 더 많이 기부할 수 있었는데 더 많이 기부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더 잘해서 더 많이 도와주고 싶어요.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고생했어요. 자. 자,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이메일 주소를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 한하여 저희 후원사인 파워프렉스에서 나온 박찬호 크림을 어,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